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엔 문제 26번 base의 조화운동을 받는 감쇠계 문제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이거는 문제 25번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자세한 설명 버리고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base의 주파수 및 비감쇠 고유진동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해볼게요. 1번 문제 한번 풀어줄게. 자, 1번 문제 한번 풀자. 자, base의 주파수 및 비감쇠 고유진동수. 자, base의 경우에 노면의 진동수를 따르죠. 그럼 자동차의 속력, 파장 주어졌네. 그럼 말 다 했지. 바로 헤르츠 단위로 갖다 구했기 때문에 진동수 헤르츠는 파장분의 속도가 됩니다. 그럼 파장이 얼마야? 7m지. 그 다음에는 V 36km/h인데 이 친구는 36 곱하기 10의 세제곱 미터를 3600 sec로 나눠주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연마는 7분의 10헤르츠가 나오게 됩니다. 다른 말로 1.42857 헤르츠로 나오게 됩니다. 그쵸? 자, 다음 비감쇠 고유진동수 한번 구해줄게. 비감쇠 고유진동수 오메가 n은 루트 m분의 k로 잡을 수 있다. m분의 k. 그럼 루트 m 얼마인데? m은 1200kg. K 얼마인데? K는 400kN/m니까 400 곱하기 10의 세제곱에 뉴턴 per 미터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럼 연마는 다른 말로 뭐야? 3분의 10 루트 30 라디안 per sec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이해됐지? 자, 그러면은 연마는 18.2574 라디안 per sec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지. 여기에 비감쇠 고유진동수라고. 알겠나? 자, 다음은 이 자동차 시스템이 비감쇠일 때 자동차의 진폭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감쇠라고 하는 녀석은 다른 말로 뭐야? 감쇠가 없을 때 이야기지. 그럼 연말 다시 그릴 수가 있거든? 바로 어떻게? 이렇게 M, K, base, Y, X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고. 알겠나? 자, 그러면은 자, 항상 X, Y 두 좌표가 움직일 경우에는 항상 상대변위를 갖다 적용한다. 상대변위, 상대속도. 그럼 연마는 X-Y가 돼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질량이라고 하는 녀석은 이게 X방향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스프링이 인장이 되면서 K, X-Y만큼 당겨지는구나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그마 FX는 와, mx double dot이제. 근데 위로 올라가는 걸 플러스 아랫방향 마이너스로 잡아버리면은 스프링 힘은 아래로 작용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k x 마이너스 y로 해석할 수가 있겠지. 그럼 mx double dot 플러스 kx는 ky로 처리를 할 수가 있다, 이 뜻이 되는 거야. 자, 근데 노면은 파장이 7m인 사인파 형태라며. 그러면 이때 y는 다른 말로 뭐야? large y에 바로 사인 오메가 t로 해석을 할 수가 있다, 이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ky가 f0가 되는 거니까, 아, 선생님, 그러면은 mx double dot 플러스 kx는 다른 말로 f0 사인 오메가 t가 되는 거니까, 자, 연만 다른 말로 뭐야? 얘만 xpt를 large x에다가 사인 오메가 t, 즉 조화력을 받는 비감쇠계의 강제진동 문제를 푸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치? 집어넣어가지고 x 갖다 계산하면 된다. 자, 그럼 x는 이렇게 나온다. k-m 오메가 제곱분의 f0라고 쓰는 게 맞는데, 자, f0를 우리가 ky라 잡았기 때문에 f0 대신에 ky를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보여줄까? 자, 그럼 보자. 자, k는 바로 400kN per 미터니까 400 곱하기 10의 세제곱에 뉴턴 per 미터 마이너스 m은 얼마야? 1200kg. 그 다음에 또 바로 뭐야? 오메가의 제곱이지. 자, 오메가 제곱은 바로 F를 이용해서 갖다 구한다. 근데 오메가가 다른 말로 뭐야? 오메가. 오메가는 2파이 F인데 지금 F가 7분의 10이잖아요? 그럼 7분의 20파이 라디안 per sec가 되는 거라고. 맞나 아이가? 맞아냐? 다 맞다. 그러면은 7분의 20파이 라디안 per sec가 되겠습니다. 거기다 오메가 집어넣고 그 제곱하면 된다고. 그럼 K는 얼만데? K는 400 곱하기 10의 세제곱에 뉴턴 per 미터가 K가 될 것이고, 곱하기 그러니까 Y 뭔데? Y는 0.02m. 와우, 0.02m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거 이해됐나? 그냥 이랬으면 된다고 임마. 알겠지? 자, 그러면은 분명히 진폭은 0.02637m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고. 여기에 바로 자동차의 진폭이라고. 알겠습니까? 자, 다음 감쇄비가 0.3일 때 자동차의 진폭과 충격 흡수기의 감쇄 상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자고. 아름답게.
자, 3번입니다. 자, 3번은 감쇄비가 있죠. 감쇄비. 다시 그래프, 다시 그림을 그려준다. 아, 이거 X 아니라 Y다. 제타가 0.3이죠. 자, 그럼 연마도 마찬가지야. X, M은 X로, 그럼 base는 Y로 움직이겠지. 항상 말하지만 여기에다가는 바로 상대를 적용해야 된다. 바로 양끝이 움직일 경우에는 상대를 적용한다. 상대. 상대 적용, 상대 변위가 있을 것이고, 상대 적용, 상대 속도가 있겠지. 그치? 상대 변위는 지금 x가 더 크지? x-y. 상대 속도는 x-y 다시 돼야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질량 M을 기준으로 한번 볼까요? 질량 M 갖다 기준으로 연마 X 위로 움직이겠네? 위를 플러스 아래를 마이너스. 자, 근데 K는 인장이 되기 때문에 바로 아래 방향으로 힘이 주어진다. K, X 마이너스 Y. 스프링 힘. 그냥 댐퍼는 C, X dot 마이너스 Y dot. 댐퍼 힘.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지. 그러면 시그마 FX는 mx 더블 dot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 아래가 마이너스이므로 마이너스, 그냥 K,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C, X dot 마이너스 Y dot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 그러면은 mx double dot 플러스 cx dot 플러스 kx는 ky 플러스 cy dot으로 잡을 수가 있다고. 그치? 자, 그 다음에는 yt는 large y에다가 sin 오메가 t, 즉 놓으면은 y지. 근데 그게 사인파 형태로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럼 y.t는 바로 뭐예요? 미분하세요. C가 아니라 오메가 y 코사인 오메가 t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집어넣게 된다면은 mx double dot 플러스 cx dot 플러스 kx는 바로 k large y 사인 오메가 t, 그 다음에는 또 집어넣어버려 플러스 c 오메가 y 코사인 오메가 t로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연마 합성하게 된다면은 y 루트 k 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이 될 것이고 사인 그 다음에는 오메가 t 플러스 알파 형태로 가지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자, 그럼 얘가 다른 말로 뭐야? 연마가 다른 말로 F0로 처리를 하면 되는 거니까, 아, Base가 조화 운동을 할 때의 이 감쇠계의 응답은 무조건 바로 강제 진동 문제를 푸는 걸로 만들 수가 있겠구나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 놓고 또 어떤 행위를 펼쳐야 될까? 아름답게 또 XPT를 large X에 sin 오메가 t 플러스 네모꼴로 잡고 보는 거라고. 근데 여기서는 뭐 위상은 딱히 의미가 없어. 우린 진폭을 갖다 구하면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이제 진폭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자고. 자, large x는 뭐죠? 루트 k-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분의 f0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그럼 f0는 다른 말로 뭔데? Y 루트 k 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이 돼야 될 것이고, 루트 그냥 k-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래 놓고 분모 분자를 전부 다 k로 나누게 됩니다. K로 나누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시는데 루트 1 마이너스 k분의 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 그럼 k분의 c 오메가의 제곱이 돼야 될 것이고, 그럼 y 루트 1 플러스 k분의 c 오메가의 제곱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래 놓고 루트 자, k분의 m 오메가 제곱은 다른 말로 뭐야? r제곱이 돼야 되겠지. 그럼 플러스 연마는 2제타 r의 제곱이 돼야 되겠지. 그럼 y 루트 1 플러스 2제타 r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지금부터 아주 끝내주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자. 자, 봐라. K분의 M 오메가 제곱이 M분의 K분의 오메가 제곱이 되는 건데, M분의 K가 다른 말로 뭐야? 오메가 N 제곱 아니야? 그거분의 오메가 제곱. 그러면 연마는 오메가 N분의 오메가니까 그거 제곱한 거니까 R 제곱이 나오겠네. 그 다음에는 K분의, 그 다음에는 C 오메가는, 자, K는 다른 말로 뭐야? 루트 K 곱하기 루트 K지. C는 다른 말로 뭐야? 제타 곱하기 2 루트 MK지.
오메가를 갖다 곱하지. 그러면은 KK 약분되니까 아, 연마 다른 말로 뭔데? 루트 n분의 k분의 그 다음에는 2제타 오메가가 되는 거니까 아, 2제타에다가 오메가 n분의 오메가가 되는 것이므로 2제타 r로 처리를 할 수가 있다. 이 뜻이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래 놓고 아름답게 또 R 한번 구해보자. R. R은 오메가 n분의 오메가죠. 자, 근데 오메가 n 얼마야? 3분의 10 루트 30 라디안 per sec가 오메가 n 고유진동수지. 맞나 아이가? 맞다. 오메가는 얼만데? 오메가는 7분의 20파이 라디안 per sec겠지. 맞아 아니야? 맞다. 아니 왜 7분의 20파이 라디안 per sec인데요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이 가진진동수라고 하는 게 오메가는 2파이 F잖아. 근데 우리가 F를 7분의 10 헤르츠로 갖다 구했잖아. 2파이 곱하기 7분의 10 헤르츠니까 아, 7분의 20파이 라디안 per sec가 맞는 거지. 이거 이해됐어? 나 이해된 거라 본다. 그러면은 바로 R 진동수비는 0.49163으로 나오게 될 거고, 그 다음에는 이 식에 집어넣어 가지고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자고. 지금도 중요해. 자, X가 아까 얼마라고 했지? 자, 이렇게 루트 1-R 제곱의 제곱 플러스 2제타 R의 제곱분의 Y 루트 1 플러스 2제타 R의 제곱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 그러면은 Y가 얼만데? Y 0.02m. 진폭 0.02m 아이가? 노면 진폭 0.02m. 맞나 아이가? 맞다잉? 자, 그럼 곱하기 루트 1 플러스 그럼 2 곱하기 제타 얼만데? 감쇄비 얼마야? 0.3. R 얼만데? 0.49163이 돼야 되겠지. R. 그거를 갖다가 1-0.49163의 제곱의 제곱 플러스 2 곱하기 0.3 곱하기 0.49163의 제곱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풀어주면 된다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0.0256m로 이렇게 자동차 진폭이 하나 나왔고요. 자, 다음 현가장치의 감쇄상수 갖다 구하라고 하네. C는 제타 곱하기 2루트 MK에 의해서 제타는 0.3이겠죠. 감쇄비 곱하기 2 루트. 그럼 질량 얼마야? 1200? 1200 맞나?
1200kg 맞네. 1200kg 곱하기 강성은 400 곱하기 10의 세제곱 뉴턴 per 미터로 처리를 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은 13,145.34 뉴턴 곱하기 sec per 미터로 처리를 할 수가 있다. 이 뜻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감쇄상수까지 구해봤네요. 자, 여러 문제 시험에 굉장히 단골로 잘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